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이번 주는 아무래도 이벤트가 좀 많기 때문에 일정 매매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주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어제부터 시작한 이 JP 모건도 11일까지로 잡혀 있고요. 또 내일 오늘부터죠. 9일부터 해서 12일까지는 CES 2024. 특히 오늘은 아무래도 또 삼성전자 이 4분기 실적 발표도 있는 날이었습니다. 여기 또 오늘 또 하나 굵직한 이슈 있었죠? 우주항공청 특별법 국회 처리안 통과가 됐고요. 또 내일은 또 미국의 SEC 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현물 ETF 승인 여부가 결정나게 됩니다. 또 동시에 오늘 또 내일이죠. 오픈 AI GPT 스토어 출시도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내내 여러분 이렇게 크고 작은 이슈가 터져주는 가운데 또 주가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도 미국 증시 불기둥이었잖아요. 오늘도 우리 증시 한번 불기둥 기대해 보겠습니다. 특히 그동안 조정을 좀 거쳐가면서 이 레벨에 대한 부담도 한층 낮아졌고요. 특히 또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기대도 여전하기 때문에 또 하나의 파이팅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포바이포 종목 오랜만에 좀 들고 나왔습니다. 이 종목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입성하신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고요. 좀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러분 드리려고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이슈 바로 빼놓을 수 없는 게 뭐예요? 자, CES입니다. 2024. 근데 이번에 이렇게 주가가 포바이포가 등락을 반복하면서 길게 횡보하던 끝에 최근 들어서 자, 이렇게 3거래 연속적으로 오른가 싶더니 오늘도 아래 꼬리 달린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을 찍었어요. 전일 대비했을 때도 29.98%로요 크게 급등을 했고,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이 나와주는 가운데 크게 상승하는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질문 주고 계시는 거죠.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이 흐름이 과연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알고 싶어 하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하게 된 건데요. 특히 이렇게 3거래 연속뿐만 아니라 드디어 11,000원 선도 재돌파 성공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CES 2024, 자, 혁신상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상을 이미 일전에 받은 적이 있어요. 누가요? 포바이포가요. 이때 자체 개발한 화질 고도화 AI 솔루션, 이 픽셀이라고 하는데, 이 픽셀로 이 콘텐츠라든지 또 엔터테인먼트 이 부분에서, 그리고 디지털 imaging, 또 사진 부분 등이 꼭 관련해서 한 두 개 정도죠. 각각 혁신상을 수상한 바가 있습니다. 다 수상한 바가 있다 보니까 항상 재수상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 있잖아요. 이런 기대감에 다시 한번 주가는 크게 오르고 있는 건데, 이제 뭐 시총도 1300억대에 불과하고 특히 차트는 이제 뭐 바닥을 찍고 지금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잖아 말이에요. 거래량도 폭등하는 가운데요. 자, 딱 주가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 당연히 뭐예요? 이거는요, 상한가를 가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 과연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러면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오른다 하시는 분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이 포바이포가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하나의 계약 관련건이라든지 또 모멘텀이라든지 상승 재료가 나와줄 텐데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여러분 이 정보 관련해서 여전히 나는 이 종목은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정확하게 얼마에 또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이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이고, 특히 저한테 대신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받고 나서 확인을 꼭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급등 나오면서 고점 찍은 자리 있죠. 여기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큰 건이에요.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난 정말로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끙끙대지 마세요, 여러분. 결정 내리지 못하셔가지고. 아니면 좀 더 나아가서 뭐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여러분 이제는 아니죠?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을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기회거든요. 제가 포바이포 관련해서 그동안 여러분 오랫동안 기간 동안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종합적인 자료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자, 포바이포 정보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번으로 포바이포에 포바라 보내시면 돼요. 두 글자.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 앞으로 본격적으로 주가가 등락을 반복할 텐데 여기에 맞는 대응 전략 적절한 그리고 추가적인 이 피드백. 왜냐하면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요, 흔들면서 간단 말이죠. 세력들에 의해서. 이때 소통하지 않으면 여러분 여지없이 일희일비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그럼 이번 기회에 확실히 잡아가시라고 여러분들 충분한 소통과 더불어서 피드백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포바이포입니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자, 3588번으로 포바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포바이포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가가 어떻게 이렇게 급등하면서 상한가로 가게 되느냐, CES 2024 혁신상 기대감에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여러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특히 오늘부터 이제 미국에서는 바로 CES가 열리고 있는데 이 고화질 디스플레이 이슈도 지금 남아있고 여러분 사실 좀 간만에 이렇게 주가가 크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이유는 뭐예요? 아, 새해가 시작되다 보니까 작년에 좀 잠잠했던 종목들, 그런 개별 종목들이 다시 한번 테마주로서 강세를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선택과 정말 집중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언제 터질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가뜩이나 지금 워낙 변동폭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여차하면 떨어질까봐 걱정되기도 하실 겁니다. 불안하기도 하고요. 그럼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죠. 왜요? 당장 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아니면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그 얘기 뭐예요? 지금 당장 어디에요? 주가 이렇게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내가 팔고 가는 게 맞는 방법인지 선택인지 아니면 그냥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한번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부분인데, 그쵸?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 좀 빠르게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포바이포고요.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8099 자, 3588번으로 포바라고 남기시는 분들 두 글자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여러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냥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들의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쫙 파악한 다음에 흔들면서 털면서 올라갈 거죠. 여기에 맞는 충분한 이 소통도 필요할 거고 한 분 한 분 맞는 또 피드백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흔들리지 마시고 확실한 정보 좀 받아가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왜 여러분? 정보는 선택과 집중일 뿐만 아니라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부분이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 조금 더 빠른 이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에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어떻게 돼요? 돈도 들어올 뿐만 아니라 확실히 다시 추세를 잡고 들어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여러분, 결국에는 뭐예요? 이 종목 가운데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으면 당연히 버틸 수가 있는 건데, 강력한 이렇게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확신과 자, 신념을 가지시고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포바이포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 3588번으로 포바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거 정말로 여러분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해만큼은 정말 대박 나신 한 해 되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1월을 맞이해서 2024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1월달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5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AI, 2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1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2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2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5000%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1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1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1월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010-8099 3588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8099-3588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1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